오늘은 아침을 좀 일찍 시작해 보네요. 오늘은 이제 제가 얼큰한 코다리 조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고사리를 넣어서 생고사리요. 생고사리를 넣어 갖고 이렇게 지금 보글보글 지글지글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맛있게 보이나요, 여러분? <laughs> 저희 고양이를 키우는데 캔디라는 아이인데 옆에 와서 <laughs> 사랑해달라고 저렇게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요 코다리 조림은요, 원래 제가 이제 야채와 채소를 이용해서 육수를 내는데 오늘은 제가 그냥 했어요. 너무 시간이 없어 갖고. 근데 이제 그게 있어요. 약채와 채소를 이용하는 육수는 여러분 여름에는 쉽게 쉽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요거를 <clears throat> 야채와 채소를 약재와 채소를 이용해서 육수를 하시는 분들은 요거 찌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더울 때는 아침 저녁으로 끓여 놓으시던지 아니면 김치 냉장고에 넣으셔야 돼요. 아니면 냉장고도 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거 꼭 조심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저께 그 깻잎 김치 할 때 그 만들어 놓은 양념장이 있었어요. 그걸로 좀 넣고 진간장을 더 첨가를 해서 그리고 이제 그 집간장 그것도 약간 넣습니다. 그러니까 까나리 맛간장, 진간장, 그 다음에 집간장으로 이렇게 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아요. 뭐 여기서 이제 가진 양념 다 하시고 좀 생강가루도 넣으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이렇게 지금 저기가 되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고사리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고사리. 이거 육수할 때 제가 저기를 좀 넣네요. 그 뭐냐면은 그 혹시라도 황태 있잖아요. 다른 건 어떻게 육수를 낼 수가 없어. 황태를 저렇게 육수를 같이 이렇게 먹게끔 넣습니다. 그리고 생고사리 있잖아요. 생고사리. 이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밑에다 생고사리를 이렇게 깔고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 생고사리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생태 이렇게 조림이나 아니면 조기조림 할 때 참 맛있어요. 이렇게 넣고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고사리는 항상 하루나 이틀 정도 담가 놓으셔야 돼요. 독이 있어요. 삶아서. 그거 조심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따가 또 알찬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